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되셨나요? 예배를 위해 함께 준비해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장난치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을 하지 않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율동은 기쁘게 함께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소리로 읽어요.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해요. 준비한 헌금은 따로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주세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떡국 맛있게 먹었어요? 선생님도 배가 엄청 불렀어요. 명절 잘 보냈죠? 우리 친구들 명절 지나고 나니까 더 새학년에 가까워지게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머리카락이 잘린 삼손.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를 받을 때의 이야기예요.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아이가 생기지 않아 몹시 괴로워했어요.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아들을 줄 것인데 그 아이는 내 앞에 따로 구별된 자이므로 절대, 절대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아라. 드디어 마노아에게도 아들이 태어났어요. 아이의 이름은 삼손이라고 지었답니다. 하나님은 삼손에게 많은 복을 내려주셨어요. 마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이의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어요. 삼손은 자라면서 아주 힘센 청년이 되었어요. 심지어 사자도 맨손으로 때려잡을 정도였어요. 또 삼손은 칼도 활도 아닌 길가에 떨어져 있던 나귀의 턱뼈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천 명이나 때려 죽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삼손을 보내주신 것이에요. 삼손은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삼손을 괴롭힐 궁리만 하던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많은 돈을 주기로 약속하고 삼손의 약점인 머리카락을 자르게 했어요. 머리카락이 잘리고 눈이 먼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은 끌고 가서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어요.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삼손의 머리카락이 자라고 있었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이 믿는 신에게 경배하는 축제에 삼손을 놀림거리로 삼기 위해 데리고 나왔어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다시 힘을 주셨어요. 삼손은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상을 받치고 있는 두 기둥 사이로 들어가서 기둥을 무너뜨렸어요. 성 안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던 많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어요. 삼손이 이전에 죽였던 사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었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뜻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성빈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설날은 행복하게 잘 지냈는지 참 궁금하네요. 우리 줌으로 함께 만나서 게임도 하고 큐티도 하고 하는 시간들 어때요? 재밌죠? 우리 종종 그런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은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삼손은 머리가 긴 사람이었고 힘이 아주 센 사람이었죠. 하나님께서 블레셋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삼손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삼손은요, 힘이 세서 그런지 자신의 생각이 강해서 그런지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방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것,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방 여인을 만나지 말라고 했는데 삼손은 이방 여인과 함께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이었던 비밀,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된다는 그 비밀의 약속을 드릴라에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손을 미워했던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맷돌을 돌리게 했죠. 하지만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허락하신 때에 블레셋의 사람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에 벌을 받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가 되길 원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저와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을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힘들고 아픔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은혜로 우리의 죄는 깨끗하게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을 감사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해요. 삼손이 힘이 세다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갔을 때 어려움이 있었죠. 저와 우리 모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기뻐하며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세상에 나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십자가의 은혜 회개하며 죄를 멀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생님, 저는 말씀 외우는 걸 자꾸 까먹어요. 어떡하죠?
나도 자꾸 까먹게 돼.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우리 엄마도 같이 까먹는다는 거야. 엥. 삐리삐리 선생님, 모든 친구들이 자꾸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바엔 그냥 읽는 게 어떨까요?
그래요, 맞아요. 갈수록 말씀 외우는 게 쉽지 않죠. 선생님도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외워서 녹화하거나 녹음해서 보내주는 게 너무 어려우면 그냥 성경책을 피고 읽는 것만 해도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칭찬해 줄게요.
네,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랑 같이 천천히 읽어봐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집집마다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고 말씀해 주신 말씀 중에 한 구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 날마다 기억하면서 친구 집에 놀러 갈 때 어, 하나님 이 집에 평안함을 주세요. 우리 집에 도착했을 때도 하나님 우리 집에 평안함을 주세요 하고 기억하는 구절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더 건강하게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